사랑하는 에덴의 교회 여러분, 참으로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정말 힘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주신 이 힘으로 언약의 여정을 가는 그런 참다운 기도의 시작이 되는 그런 기도가 됐으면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심으로써 우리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구십육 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으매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으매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사람들은 성공하기 위해서 무척 노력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나의 삶, 나의 일, 나의 산업, 나의 달란트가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것을 성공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언약의 여정을 따라서 그 참된 성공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축복을 우리가 오늘도 발견하도록 같이 기도하고 생각하고 그리고 다시 기도하고 그래서 오늘을 살아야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무엇을 따라서 성공할 것인지 오늘 한번 생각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붙여주신 여러분의 성공의 전략 있습니다. 개인화와 제자화에 대한 예수님의 성공의 길이 있습니다. 복음의 흐름이 확실히 성경에 증거돼서 그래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예수님께서 하신 길을 한번 보셨으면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소수에게 집중하셨습니다. 선택하고 부르셨습니다. 그것이 성공이었습니다. 왜냐? 될 사람을 찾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여러분에게, 그리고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이 될 사람인 줄 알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하셨습니다.
다른 어떤 것을 뭐 하라고 시킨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무엇을 배우라고 시킨 것도 아닙니다. 그냥 함께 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성공의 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모범을 보였, 보이셨습니다. 씨비디아이피 언약의 여정에 모범을 직접 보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언약을 지니셨습니다. 비전을 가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지신 진정한 꿈이 있었습니다. 가장 실현될 수 있는 꿈. 그리고 하나님께 주시는 이미지, 하나님께 주시는 생각, 사상을 가지고 그래서 실제로 현장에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셨던 그 일들을 예수님께서 지우셨는데 그 일을 예수님께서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다시 한번 부활하셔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로 모든 권세를 대임하셨습니다. 택한 사람들에게, 소수지만 집중했던 사람들에게 대임하셨습니다. 대임하시고 성령의 역사로 함께 다시 하시기로 모든 사람에게 분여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이 똑같은 일들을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말씀하시도록 하나님께서 지속할 수 있는 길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를 삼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하셨던 제자화 그리고 개인화 길이었습니다. 이런 정말 일들을 나 삶 속에서 어떻게 누리면 좋겠습니까? 내가 하는 모든 일도 사실 이렇게 누리면 됩니다만 이 복잡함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쉽게는 다섯 가지로, 길게는 스무 가지로, 세밀하게 나눠서 스무 가지로 우리가 이 성공의 길로 걸어가면 됩니다. 복음을 누리고, 그리고 하늘나라를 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증인이 되는 것을 스무 가지로, 쉽게는 다섯 가지로 누리면 됩니다. 이것이 진짜 성공하는 길입니다. 이것이 진짜 치유되는 길입니다. 이 축복을 오늘 우리가 누렸으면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초대교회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언약을 굳게 잡고 성경적 전도운동의 응답을 받았는데요. 이거대로 하는 것입니다. 첫째, 성경적 전도운동, 그리고 성공의 길의 첫 번째는 뭐냐? 복음의 유일성을 붙잡는 것입니다. 복음의 유일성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이 유일한 복음이 바로 여러분에게 왔기 때문에 여러분 속에서 있는 여러분의 산업에, 여러분 자신의 유일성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께서 이 유일성을 발견했던 이 복음을 가지고 성경적 전도운동을 사실 하는 훈련이처럼요, 함께하는 캠프를 하는 것입니다. 이 유일한 복음 가지고 여러분이 다른 현장에서, 여러분이 가야 될 현장에서, 여러분이 겪어보지 않은 현장에서 함께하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 함께하는 것을 삶입니다. 그 삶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게 사실 우리는 합숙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을 정말 가지는 것이 사실은 여러분께서 현장에서 성공하는 길입니다. 어딘지 함께를 누리기 위해서 사실 전문별 합숙을 하고요. 가정에서 함께를 누리기 위해서 미션 훈련을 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교회에서 함께 하나님과 함께 있는 유일성인 함께의 축복 누리기 위해서 칠십 일 훈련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곳에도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일부러 그 일 차 훈련, 이 차 훈련, 그리고 선교사 훈련을 합니다. 함께를 정말 누리면 되는데 이 함께를 누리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셋째로 성경적 이 전도가 되도록 하는 시스템을 구체적으로 세우는 것이 세 번째 할 일입니다. 지속적으로 현장을 살리는 제자를 세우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현장을 살리는 제자를 세우는 이 일들을 여러분께서 하시도록 눈을 여시면 됩니다. 이 함께하는 사람을 같이 세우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을 같이 세우는 것. 그리고 네 번째로 문화와 흐름을 바꾸는 미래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 함께하다 보면 다가오는 미래가 보입니다. 다가오는 미래에 어떻게 하면 이 함께를 유일한 복음과 함께 할 것인가, 이거를 발견하는 것, 준비하는 것이 바로 네 번째입니다. 이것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것 통해서 모든 부분에 완벽한 성공의 길을 여십니다. 이 축복을 여러분께서 오늘 같이 누렸으면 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정말 나로 하여금 유일한 복음을, 유일한 복음 가진 나를, 유일한 복음 가진 나의 현장을 발견하게 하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와 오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현장을 살리는 제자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정말 지속적으로 이 문화와 흐름을 바꿀 수 있을 만큼 미래를 준비하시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면 됩니다. 여러분께서 어디서나 이것을 보시다 보면 흐름이 보입니다. 그리고 언약의 흐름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보면 하나님께 주신 정확한 비전과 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성취될 기도, 그리고 기도 응답이 즉, 직접 나타납니다. 이것이 바로 씨비디아피입니다. 이것을 정말 누리게 됩니다.
이런 참다운 성공이 여러분에게 이번 한 주간 그리고 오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도 제목을 주셨습니다. 참다운 기도의 응답의 새 힘을 얻으시기를 정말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성경적 전도운동의 대열에서 말씀이 성취되는 참된 치유와 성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같이 기도했으면 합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바울처럼 말할 것입니다. 오늘 나에 속한 나의 하나님 사자가 내 곁에 서서 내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같이 계시는 거지요. 그리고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 자를 다 주겠다. 하나님께서 제자를 같이 붙이실 거를 말씀하셨죠. 이 일을 성취시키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절대로 변치 않는 언약의 여정입니다. 이번 한 주간, 오늘 이번 한 주간 그 주, 주셨던 강단 메시지죠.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누려지실 것입니다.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정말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세상 사람들은 정말 다른 성공을 찾지만 우리는 오늘 복음 안에서 복음이 주신 성공을 잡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진정한 복음의 유일성, 이 예수 그리스도 안의 유일성 가지고 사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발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시고, 이것 통해서 주님과 함께 있게 하시고, 이 통해서 실제로 제자를 찾는, 제자를 일으키는, 제자를 남기는 축복을 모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서 다가오는 시대를 준비하게 하는 진정한 시스템들이 세워지도록 주님께서 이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사단의 세력, 모든 저주 세력들을 꺾으시고 천사를 파송하시고 직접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온전케 하신 하나님 계획과 뜻과 소원들이 이루어지고 성취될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치유의 능력들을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생, 새로운 힘을 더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